홍익인간과 단군은 어떤 관계일까?
홍익인간의 바른 뜻 찾기 학술 발표회 이창구 박사의 발표에 대한 반론.
이창구 박사는 단과 홍익인간이란 주제로 발표를 했는데요. 이게 참 제가 의문인 게, 첫 번째 발표자인 박정학 박사는 단군과 홍익인간은 연관이 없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삼국유사를 근거로 들으시면서 홍익인간은 환인이 한 말이다 라고 밝혔었죠. 역사적인 기록으로 봐도 제가 아는 한 단군과 홍익인간은 연관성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단과 홍익인간을 굳이 연관지어서 발표하시는 것에 대해서 좀 의문이 듭니다. 반론을 제시해 보겠습니다. 단의 언어 발달 과정에서 디귿 시대의 언어이다 라고 하시면서 언어학적으로 이렇게 많이 쓰셨는데요. 문제는 이 단이라는 글자가 삼국유사에 안 나와요. 그러면 어디에 나올까요? 제왕운기에 처음 나옵니다. 단자가 단목 할 때는 이 단자가 나옵니다. 이 단목이라는 거는요, 우리가 흔히 박달나무라고 배웠는데 실제로는 자작나무예요. 나무 껍질이 희죠. 그래서 밝음을 상징하는 것으로 단목이라고 한 거예요. 밝을 단이거든요. 삼국유사에서는 제단단을 썼었죠. 그래서 제단단자 단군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단군이란 제사장을 말한다는 것을 삼국유사에서 한자로도 밝힌 거예요. 근데 제왕운기에서는 단웅천왕, 신단수, 단수신, 단군 전부 다 박달나무 단, 밝을 단을 썼어요. 그렇게 정통성이 없는 반개로 깎아내렸다고 했습니다.
제왕운기.
손녀에게 약을 먹여 사람이 되게 하고 단수신과 결혼시켜 아들을 낳으니 단군이라 이름 지었고 조선 땅에 근거하여 왕이 되었다.
거기서 쓴 단을 가지고 홍익인간하고 연관을 지으려고 하면 이게 과연 의미가 있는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 말입니다. 물론 이분 나름으로는 제왕운기가 아니고 환단고기를 바탕으로 해서 그럴 수가 있는데, 환단고기라는 거는 삼국유사나 제왕운기 이후에 나온 조작된 사대사학 위사라고 그랬죠. 그런 거를 바탕으로 어원적으로 연구해서 홍익인간으로 연결짓는 게 의미가 없다는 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거기에 또 왕의 뜻이 생겼다? 이건 또 아니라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단군은 왕이 아니에요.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도 밝혔지만 단군이라는 것은요, 조선시대로 따지면 사또급에 해당해요. 옛날에는 제정일치 사회였잖아요. 사또이면서 제사장 역할을 맡은 사람을 단군이라고 한 거예요. 원래는 천군이라고 했었죠. 중국 기록에는 천군이라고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몽골 한테 고려가 진 이후로 사대주의가 생기면서 하늘천자를 못 썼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천군을 못 쓰고 단군으로 바꿨다고 했습니다. 그게 삼국유사부터예요. 그런데 그걸 왕이라고 하면 곤란하죠. 왕이라는 거는 전후 고향부터 쓰기 시작했는데,
근문의 비밀 159쪽.
고양의 일곱 번째 이름은 왕이다. 고양이 천자 자리에 즉위한 후 스스로 지은 이름자이다.
대감의 지위에 이른 사람을 왕이라고 한 거예요. 일만리를 다스리는 사람을 대감이라고 했고 왕이라고 한 겁니다.
규원사화.
동방 군자지구 가로세로 일만리의 땅.
단군이 일만리를 다스렸다는 기록은 어디에도 없죠. 잘못된 해석이에요. 이 단군은 천지대왕으로서 단군 왕검이란 말이 나온 것으로 본다라고 하셨는데 전혀 근거가 없다는 말입니다. 옛날 제도에서는요, 제일 하위직이 단군이었어요. 천군이었어요. 그 위에 직급이 뭐예요? 군장이었어요. 순임금이 동방군장을 배알했다고 기록이 나오잖아요. 그 군장이었단 말이에요. 천군들의 장이다 이거야. 군장. 그래서 군장은 보통 1천리를 다스렸어요. 동방군장만 잠시 2천리를 다스린 거예요. 임시직으로. 우임금인 하후씨가 적현신주를 다스렸는데 적현신주가 1천리거든요. 1천리를 다스린 사람들이 군장이란 말이에요. 그 밑에 수십 명의 천군들을 거느린 거예요. 근데 무슨 천지대왕이라는 해석이 나옵니까? 그리고 군장 위에 누가 있어요? 대군장이 있어요. 대군장은 최소한 9개의 주를 다스린 사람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만리를 다스린 사람은 대감이라고 사마천의 사기에 나오죠. 전 세계를 세 개로 나눴잖아요. 그래서 세 군데에 대감이 있는 거예요. 그거를 전부 다 다스리는, 전 세계를 다스리는 사람을 뭐라고 해요? 천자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 천자인데 이제 영토가 줄다 보니까 중국 대륙을 다스리는 사람을 천자라고 하게 된 거죠. 그것도 나중에 일이고 한나라 때부터 또는 진나라 때부터 천자라고 칭한 거고, 그 이전에는 천자는 어디에 계셨어요? 동방에 계셨다고 나오죠. 그래서 군자국에 2400여 년 가까이 천자가 계셨단 말이에요. 주역에 제출호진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제는, 천자는 동쪽에서 나온다라고 써놓은 거예요. 주나라 때도 그렇게 나왔는데 무슨 갑자기 천지대왕이 단군이고 이런 게 나오냐 이거예요. 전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이분은 단군에 심취했기 때문에 단군이 천군이다, 이거는 맞아요.
태백일사 신시본기 대변경 주.
단군은 또한 천군이라 말하니 제천을 주재하는 장이다.
중국 기록에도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게 맞고, 단군이 왕검이다, 이건 아닙니다. 그리고 대감은 전혀 다르다고 그랬죠. 대감의 지위에 오른 사람은 소호금천, 그리고 둘째 아들인 창의, 그리고 손자인 전욱고양 등이 있어요. 요임금도 대감의 지위에 올랐다고 봅니다. 근데 이분들은 전부 다 1만리 이상 다스리신 분이에요. 단군이 또는 천군이 1만리를 다스렸다는 기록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왕검을 대감이라고 한다, 이거는 맞을 수 있어요. 이 왕이라는 글자가 전후고향부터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왕검은 대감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왕검도 나중에는 1만리 이하를 다스린 사람들도 왕검 또는 왕이라고 했더라고요. 단군이 탱그리다, 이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 탱그리는 하늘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신을 뜻하는 말이라고 저는 봐요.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인 단군이 하나님이 될 수가 없죠. 하나님한테 제사 지내는 사람이 단군이죠. 천군. 그리고 지금 단우가 나왔는데 저는 이거를 단간이라고 읽어요. 이 우가 옥이라고 보기 때문에 휘어진 게 아니고 원래 직선으로 가면 간이잖아요. 그래서 단간이라고 보고 단간이 대감이라고 보는 겁니다. 어쨌든 이분은 단군을 하늘의 태양 같은 임금이라고 해석을 하시는데 근거가 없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삼국유사에 단군이 언급되고 제왕운기에 단군이 언급된 게 우리 역사를 낮추기 위해서, 왜곡하기 위해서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 이전엔 뭐라고 했어요? 호태왕비를 보세요. 천제지자, 황천지자라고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자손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썼단 말이에요. 그거를 삼국유사에서 뭐라고 바꿨다고요? 단군지자라고 바꿨다고 그랬죠. 하늘의 정통성 누가 가져간 거예요? 몽골이 가져간 거예요. 몽골한테 그 하늘의 정통성 족보를 빼앗기고 우리는 정통이 아니고 반계입니다 라고 제왕운기에서 날조를 한 거잖아요. 단군은 절대로 하늘의 태양 같은 임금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홍익에 대해서 어원적으로 설명을 하시는데, 홍은 천이고 익은 지다, 그래서 천지를 말한다 라고 하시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었죠. 구석기 시대에서 신석기 시대로 넘어오면서 인간이 문명사회로 진입한 그것을 홍익인간이라고 한다고 그랬잖아요. 당시에 문명화가 없었으면 인류는 아직도 구석기 시대처럼 채집생활, 수렵생활을 했어야 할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때 홍익인간을 펼치면서 인류에게 문명을 줬기 때문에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단과 홍익인간의 결론을 이런 식으로 내셨는데, 단하고 홍익인간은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대종교천부경학회는 천부경 연구자들을 지원하는 곳으로 여러분들의 강의 영상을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업로드 해드리고 추후 출판 지원도 합니다. 많은 지원 바랍니다. 후원계좌 카카오뱅크 3 3 3 3 2 4 2 6 7 6 3 6 3. 문의 010 5787 7998.
도움되셨으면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불우로 편집되었습니다.